안녕하세요, Daysong입니다. 얼마전에 신상으로 나온 삐아의 라스트 립무스3 범시리즈 5가지 색상을 전부 구입해봤는데요. 어제 아침에 주문해서 오늘 아침에 택배로 이렇게 받았고요. 그러면 개봉해볼게요. 이거는 삐아의 립앤아이 리무버 제품인데요. 같이 추가 옵션에 팔길래 주문해봤어요. 이제 하나씩 개봉해서 발색 보여드릴게요. 먼저 11호 그릉그릉 색상이에요. 사이즈가 되게 작아서 가지고 다니기 편할 것 같아요. 그냥 평범한 이런 어플리케이터고요. 부드럽고 촉촉하게 발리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입술에 스며든 것처럼 밀착이 되는 타입이고요. 각질이나 주름 부각이 없어서 부담 없이 편안하게 바를 수 있는 립이에요. 그릉그릉은 부담 없는 MLBB 색상이라서 daily로 무난하게 바르고 다니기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은 12호 으르렁 색상이에요. 일단 첫인상은 되게 예쁜 브라운 색상이에요. 저는 이런 색의 립을 처음 발라보는데 생각보다 되게 예쁜 색상인 것 같아요. 차분한 브라운 색상인데 여기에 톤 다운된 오렌지 색상이 아주 살짝 섞여가지고 되게 매력적인 색상이고요. 그리고 13호 크와아앙. 이 색상은 얼굴이 화사하게 보이는 맑은 레드 색상이에요. 평소에 레드 립을 좋아하셨거나 너무 진하고 빨간 립이 부담스러우셨다면 이 색상은 되게 차분하고 정말 예쁜 레드라서 실제로 발라보시면 되게 마음에 드실 것 같아요. 그리고 14호 어흥. 이 색상은 아까 발랐던 으르렁 색상보다 좀 더 진한 브라운 느낌이 나고요. 입술이 되게 어두워졌는데 이것도 나름 나쁘지 않은 느낌이에요. 마지막 15호 갸아아악 색상이에요. 짙은 단풍이 생각나는 레드 립이고요. 되게 차분하고 톤 다운된 레드 립을 좋아하신다면 마음에 드실 것 같아요. 이렇게 삐아의 라스트 립무스 범시리즈 색상을 모두 발라봤는데요. 이 색상들은 제가 홈페이지에서 보자마자 너무 마음에 들어서 다 구매했는데 5가지 색상 전부 다 제가 겨울 내내 잘 바르고 다닐 것 같아요.